하은이랑 한겨울에 식물원 왔어요. <laughs>
보라미 패밀리.
왜 한겨울에 왔냐면 여기 온실 식물원이 많이 있다고 해서 온 거예요.
그쵸, 온실식물원이 <laughs> 많다고 해서.
온실? 얼마나 추우면 후다.
아, 평택식물원이 국내 최대 규모의 식물원이래요. 그럼 이거 끌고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죠?
<laughs>
<laughs> 지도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죠?
어, 하은이 신난다.
식물원 하은이 좋아해요. 지금 여기 안 가져와가지고 유모차 바람막이를 안 가져와서 지금 임시 방편으로 아빠의 아이디어로 <laughs> 우산 <laughs> 바람막이를 <laughs> 했지만 하은이는 좋아합니다. 그럼 됐습니다. 식물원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호주 온실이다. 호주.
과연 문이 열려있을지 안 열려있을지.
호주.
열려있어야 할 텐데요.
어? 이게 뭐야? 안 돼! 설마.
안 돼, 이거 보러 왔는데.
아, 여기 입구가 아니래.
호주온실로 출발!
출발!
하은이도 안녕해준다. <laughs>
호주에 사는 나무들이 이렇게 많았어. 이게 되게 따뜻하다. 그쵸? 이름이 돌, 둘키스 오스트로미르투스? 와, 진짜 높은 나무다. 우와. 아니, 영상 볼까?
싫대.
<laughs> 아니, 신났는데요?
신났어, 발이. 좋대, 좋대.
오.
엄청 웃어.
그래, 우리 하은이는 이렇게 자연을 자주 봐야 돼. 이또 둘키스 오스트로미르투스 같은 건데? 우와, 저기 어때?
바오밥나무! 어린 왕자에 나오는 거. 우와, 진짜 커. 우와.
바오밥나무. 아, 그래서 어린 왕자가 있었구나.
우와. 그래서 어린 왕자 있었던 거야.
와.
바오밥나무. 우와, 멋있다.
코알라도 있어요, 코알라.
이게 코알라라고? 캥거루? 아, 여, 사막여우잖아.
아, 그렇구나.
Oh my god, 코알라래.
<laughs> 아, 나 호주로 생각해서.
있어요? 다리로 말해줍니다. <laughs> 신납니다. 엄청 커다란 나무다.
우와. 와, 신기하다.
<laughs> 좋아서.
아니, 너무 신기해.
좋아서.
이 식물이 너무 많아.
아니, 너무 좋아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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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정글이다, 정글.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 엉금.
<laughs> 좋대, 좋대.
야. <laughs> 이 늪지대다. 늪지대가 나타나는.
너무 신난다, 나. 우와, 우리 호주 안 가도 이미 호주 온 거다. 그치? 호주 이런 식물들이 살고 있대요. 왜냐면 호주는 남쪽이라서 따뜻하거든요.
걔네는 우리가 여름일 때 겨울이고 우리가 겨울일 때 여름이, 지금 여름이겠다.
음, 음,
아니, 어린 왕자랑 함께. 와.
하은이 캥거루 되네.
아니, 캥거루. 어, 그렇네. 캥거루. 다음 곳으로 갑시다. 다음은 중남미 온실.
우와.
예.
Middle and South America Plants Greenhouse.
와, 여기 어떤 게 있을까 하나? 선인장 장난 아니야.
와,
신기해. 우와, 진짜 신기해.
우와. 하은아 이거 봐.
우와, 남미 우리 가자. 여행 가자. 호주는 엄마 갔으니까 패스.
<laughs> 아빠는 안 가봤는데 호주?
<laughs> 남미 가자, 남미. 어, 가고 싶으면 뭐 한번 가줄 수는 있어.
<laughs>
<laughs> 그 밑에서 이렇게 시작하는데 우와, 키 엄청 큰 선인장. 에이, 우와, 이것 좀 봐. 선인장 진짜 키 장난 아니야.
선인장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진짜 멋있다. 진짜 다른 나라 온 것 같아. 우와, 되게 멋있어. 한국에 이런 데가 있었다고?
이야,
어메이징.
키가 커 보이지?
웅장하다, 웅장해. 여기서 한번 또 찍어야 되겠네, 가서.
인장수.
우와, 이거 진짜 멋지다, 나.
와,
멋있다.
이게 신기해요? 허니 어때요?
아, 진짜 죽이네.
선인장 보니까? 와, 꽃들이 피어있다 여기서. 진짜 알록달록하다. 벌도 있어, 벌. 벌 조심해.
벌이다.
와, 꽃 색깔이 진짜 예쁘다, 나 그치? 좀 볼까? 저 안에 뭐가 있어요? <laughs> 좋아요.
진짜 웃고 있어.
오, 형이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닭벼슬나무.
여기가?
카프라 닭벼슬나무.
닭벼슬나무 치킨 먹고 싶다.
<laughs>
어, 배고파졌어. 아, 닭 얘기해서. 아, 그러니까.
어?
나무가 이거구나.
우와, 그래서 기린이 저렇게.
예쁜 허브 온실에 왔어요. <laughs> 냄새나는 그거잖아, 이게.
아, 허브식물 그런.
이렇게 만져가지고. 어! 향 너무 좋다, 하나. 라벤더 향.